이렇게 뚫어져라 쳐다봐요. 응? 오. 어이구, 어이구. 에이, 에이구. 아, 찌, 에이, 너무 빨개졌어.
엄마! 아빠! 엄마! 아빠! 준모! 아빠! 엄마라고. 아빠! 엄마라고.
<laughs> 아이, 재밌어. 야, 형아 발을 밟으면 어떡해. 꽁지발. 꽁지발. <laughs> 꽁지발. 너무 쿵쿵거린다. 꽁지발, 그지, 그지. <laughs> 꽁지발.
윙크, 윙크, 윙크. 준모 이빠 어디서?
아. 아.
누가 자오지? 얼른 먹고 자자.
물 한번 먹고. 물 한번 먹고.
됐다. 됐다. <laughs> 아이고, 수고했어, 우리 준모. 하지 마, 준모 그냥 냅둬, 이제. 아니, 아니, 아니. 하지 마, 하지 마. 준모 이제 그만해. 이제. 스피드가. 명아가 동생 많았어. 아이고, 잘했어. 그만해. 그만해. 땀난다.
함께 있을 때도 나에겐 아무 상관없어요.
아직도 내 맘이 항상 그대 곁에 언제까지라도 영원히.
우리 다시 만나면 당신 노래 불러요. 온 세상이 그대 안겨.
배에다 힘줘.
누였다. 안 누요. 안 누요. 안 나와. 안 나와. 엄마 안 나와.
안 나와?
응. 됐다.
시작. 해봐. 해야지. 뭐야, 해야지. 안 됐잖아. 팔을 굽혔다가 폈다 해야지. <laughs> 됐어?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좀 더 떠세요.
응? 어, 요즘 뭐. 침 붙이지 말고.
오빠,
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 너무 아파, 잘한다. <laughs> 자, 시작. 둘, 셋, 10개만 해. 쉬지 말고. 넷. 쉬지 말고 10개 하라니까. 아빠 힘내요 해봐. 아빠 화이팅!
아빠 힘내요. 화이팅!
아빠 화이팅! 아빠 화이팅! 하나, 둘, 셋. 아니야, 하나만 더 하지. 왜? 세 개밖에 안 돼. 네 개 한 번에 안 돼?
아니? 아빠 다시 해봐.
<laughs>
아빠 다시 해봐요.
뭐야, 이게 끝이야.
옳지. 어이구, 잘하네. 일어서. 옳지.
<laughs> 빨리. 하나, 하나. <laughs>